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시간 끌지 않고 순위 먼저 공개합니다. 구매 관련 정보는 영상 설명란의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. 십 위는 자동 회전 턴테이블입니다. 가격은 크기에 따라 사만 구천 원부터 구만 원까지 다양합니다. 평점은 오 점 영 점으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. 제품 색상은 화이트와 블랙입니다. 제품 직경은 십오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까지 옵션을 통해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이 제품은 아래에서 조명이 나와 더욱 멋지게 만들어줍니다. 이 제품은 아이티와 피규어를 좋아하는 분이라면 필수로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요. 어떤 제품의 영상을 찍기에도 잘 어울리며 피규어나 장식품을 진열하기도 좋습니다. 특히 주얼리나 피규어, 장식품 등을 운영하는 매장의 경우에도 잘 어울릴 제품입니다. 작지만 강력한 회전 턴테이블로 속도 조절과 밝기 조절이 가능합니다. 제품 리뷰를 즐겨 하시거나 제품 진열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. 구 위 노트북 거치대 겸 유에스비 허브입니다. 가격은 육만 구천 원이고 평점은 사 점 팔 점입니다. 노트북으로 작업을 할 때 이 제품이 있다면 정말 편리할 것 같습니다. 거치대 겸 유에스비 허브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. 이 제품은 열 개의 단자를 제공합니다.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한 개가 더 필요하시다면 옵션에서 팔만 원짜리를 구매하시면 됩니다. 무려 열 개가 제공되는 유에스비 허브라는 것이 정말 가성비가 뛰어나다 생각이 듭니다. 게다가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가 세 개나 제공이 됩니다. 재질은 알루미늄 소재라서 가볍고 튼튼하고 쿨링 효과도 뛰어납니다. 그 외에 미끄럼 방지와 과열 방지 기능도 제공됩니다. 노트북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스마트폰과 데스크탑과도 호환이 가능합니다. 지금보다 스마트한 삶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구매해보세요. 팔 위는 Uzspace의 휴대용 스포츠 물병입니다. 제품 가격은 칠천팔백 원이고 평점은 사 점 구 점입니다. 제품 색상은 블랙과 골드, 핑크 등 약 여덟 가지 색상이 제공됩니다. 이 제품은 색상도 다양하게 제공되고 삼백오십 밀리리터부터 일 리터까지 다양한 크기도 제공이 됩니다. 자전거나 등산 그리고 헬스를 즐겨 하신다면 정말 유용한 제품일 것 같은데요. 제품 재질이 가볍고 튼튼하기 때문에 충격에도 강한 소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다양한 음료를 마실 수 있도록 필터 세 개와 손잡이 한 개와 덮개가 제공됩니다. 여행을 즐기시는 분들과 운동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어울릴 만한 제품입니다.
칠 위는 초미니 진공 청소기입니다. 가격은 만 천 원이고 평점은 사 점 구입니다. 제품 색상은 블루와 블랙, 핑크입니다. 이 제품은 정말 작은 초미니 청소기입니다. 방바닥은 닦기 힘들겠지만 사무실 책상이나 컴퓨터 책상 등 청소하기에는 정말 유용한데요. 뿐만 아니라 옷이나 서랍 같은 공간도 청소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. 가전제품과 컴퓨터, 키보드 가구의 구석에 먼지까지도 청소해줍니다. 버튼을 아래로 누르고 뚜껑을 열고 먼지를 털어내면 먼지통을 청소할 수 있습니다. 청소기 아래에 공학적인 솔이 부착되어 있어서 쐐기의 기능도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구석구석 청소를 원하시나요? 미니 청소기로 원하는 곳 구석구석 깨끗하게 청소해보세요. 어느 가정에서나 탐낼 만한 제품입니다. 육 위는 무선 스마트 귀파개입니다. 가격은 이만 원이고 평점은 사 점 구 점입니다. 제품 디자인 정말 이쁘지 않나요? 이 제품은 귀를 좀 더 스마트하게 팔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제품에는 고정밀 내시경 미니 카메라 기능이 들어있습니다. 백이십 밀리암페어의 내장 배터리가 들어있어서 충전 후에 삼십 분까지 무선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귀 내시경 동영상을 삼십 프레임으로 저장하고 전송할 수도 있습니다. 내시경 기능으로 좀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귀 청소를 해보세요. 어느 가정에서나 하나쯤은 있어야 할 제품이며 저도 하나 구매하고 싶은 제품입니다. 오 위는 베이서스 휴대용 비상 조명입니다. 가격은 약 이만 원이고 평점은 사 점 팔 점입니다. 베이서스 제품은 제이의 샤오미를 넘보는 가성비 전자제품 브랜드인데요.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다룰 만큼 최근 많이 뜨고 있는 브랜드입니다. 이 제품은 특히 차량용 비상 조명으로 쓰기 좋은 제품인데요. 사용법이 쉬워 상단 손잡이를 잡고 가볍게 뽑으면 불이 켜집니다. 디자인이 특히 예뻐서 어디에 두어도 사용이 편리할 것 같습니다. 네 가지 불빛 모드가 있습니다. 특히 무드등 모드는 차 안에서 아늑하게 켜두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바닥은 자석이라 금속 재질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붙일 수 있습니다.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가죽 고리가 있어 텐트 천정에 걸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. 둥근 모양의 사이즈도 컵홀더에 쏙 들어가도록 제작되어 있습니다. 차량이나 실내, 그리고 사무실 비상등으로 하나쯤 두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사 위는 실리콘 문콕 방지 패드입니다. 가격은 천백 원이고 평점은 사 점 구 점입니다. 제품 색상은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입니다. 문이 너무 세게 열리면서 벽지가 손상되지 않으셨나요? 혹은 테이블이 계속 움직이면서 벽에 손상이 갔나요? 그렇다면 이 제품을 사용해보세요. 설치 방법도 정말 편리합니다. 붙일 곳의 위치를 깨끗이 닦아냅니다. 실리콘 충돌 패드를 꺼내 접착제 보호 필름을 뜯어내어 제품을 붙이면 됩니다. 접착제는 유리, 세라믹 타일, 목재 패널, 금속 코팅 등 어디에도 부착이 가능합니다. 집이나 사무실에서 문콕 때문에 찍히고 긁히고 기스나서 속상하셨나요? 이제 문콕 방지 패드와 함께 안심하고 사용하세요. 문이 있는 어느 곳이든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. 삼 위는 미국에서 품절 대란 중인 고글 선글라스입니다. 가격은 약 삼천 원부터이고 평점은 사 점 팔 점입니다. 판매량과 리뷰가 상당히 많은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국내에서는 생소할지 몰라도 최근 해외에서 유행 중인 제품입니다. 아마 코로나 시대에 맞춰 입까지 가린 고글이 더 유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은 스무 가지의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이 제공됩니다. 혹시 독특한 고글이 필요했거나 파티에서 재미있는 장면을 연출하고 싶다면 구매해보세요. 최근 서양권에서는 없어서 못 사고 있는 제품이라 합니다. 이 위는 사 인원 칼 가위갈이입니다. 가격은 약 만 삼천 원이고 평점은 사 점 팔 점입니다. 색상은 블랙과 그레이 두 가지 색상이 제공됩니다. 칼을 오래 사용하시다 보면 칼날이 무뎌져서 사용하기 불편하시지 않았나요? 혹시 칼 가는 업체에 칼을 맡기고 계셨다면 이제 이 제품을 사용해서 칼을 갈아보세요. 세 가지 종류의 칼 가는 구멍이 있는데요. 일 번에서 삼 번까지 차례대로 오 번에서 십 번 정도 갈아주면 됩니다. 가위를 갈고 싶을 때는 같은 방법으로 가위 구멍에 넣어주면 됩니다. 다양한 재질이 제공되어 경도를 조절할 수 있으며 앵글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물 청소도 가능하여 관리가 편리합니다. 칼을 편리하게 갈아보고 싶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일 위는 샤오미 홍미노트 십 프로입니다. 가격은 삼십팔만 원이고 평점은 사 점 구 점입니다. 괴물 가성비폰을 만드는 샤오미에서 홍미노트 십 프로 신제품을 출시했습니다. 홍미노트 구 라인업의 후속작으로 디자인과 성능이 개선된 제품인데요. 홍미노트 십 프로는 삼십만 원대 중저가 폰이라고 보기에는 믿기 힘든 고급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
육 점 사삼 인치의 대형 디스플레이와 육십사 기가와 백이십팔 기가의 두 가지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. 카메라는 최대 일억 화소가 제공이 되는데요. 그 외에 네 개의 후면 쿼드 카메라와 천육백만 화소의 전면 카메라가 지원됩니다. 배터리는 오천이십 밀리암페어가 제공됩니다. 삼십만 원대 최강 가성비 스마트폰을 경험하고 싶다면 지금 구매해보세요. 지금까지 알뜰구매 창고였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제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오늘도 알뜰한 쇼핑 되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